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서포터즈 암쏘헛 2기 빨간 맛의 경우.
윤영?
해리입니다.
요새 신서유기 보셔요, 다들?
아, 그럼요, 보죠.
요새 SNS 핫한데 바로 그 이어폰 끼고 하는 고요 속의 외침이라는 게임을 해보고자 합니다.
아, 해보고 싶었어.
네.
나도 진짜 하고 싶어.
저희가 그런 피자와 관련된 제시어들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.
1등은 어차피 저인 거 아시죠? 다들?
아, 다 모르는 걸 다 아시나 봐요.
당연하죠. 피자헛 자랑.
1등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꼴등이 오빠인 건 알겠다.
아, 꼴등은
<laughs> 인정, 인정.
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.
시작하기 전에 피자 먼저 시켜야 되지, 우리.
아!
아,
피자부터 시키고 시작합시다.
오케이. 진짜 안 들려, 진짜 안 들려.
아, 진짜요?
내 목소리도 잘 안 들려.
말.
응.
욕하는 거 아니야? 지금 내 욕하는 거 아니야?
시작!
베이컨 mac and cheese 파스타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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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베이컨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베이컨, 베이컨.
mac and cheese 파스타.
베이컨 mac and cheese 파스타.
오케이, 오케이.
정답?
빅박스.
어?
빅박스. 빅박스.
빅박스?
<laughs>
아, 이거 내가 피자 먹겠다.
다음에 피자헛 팬 멤버십.
피자헛, 피자헛.
오케이, 피자헛 팬 멤버십.
어.
팬,
팬?
팬,
팬?
팬 멤버십.
팬!
멤버십.
팬!
멤버십.
피자헛 팬!
멤버십.
멤버십! 피자헛 팬 멤버십!
오케이.
시간 많이 안 남았어?
마블 세트.
한 잔, 한 잔씩, 한 잔씩, 한 잔씩.
마.
아?
마.
마, 마, 마.
불.
끝났습니다.
아.
벌써 끝났다고?
세 문제.
세 문제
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선물이에요.
아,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. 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야 돼.
진짜 따뜻해요.
빨리 먹어야 돼, 우리.
진짜 안 들려.
어, 진짜. 아.
안 들려. <laughs> 뭐라는지 모르겠어.
시작. 리치 골드 엣지. 리치 골드.
리치골드?
뒤에 엣지, 엣지.
리치골드 했지?
아, 너무 빠른데? 이거 좀 길다. Double garlic steak and shrimp.